당시 청춘스타 총출동. 민정이, 지창이, 이번에 어머 시원이까지. 잔근육 살아있는 풋풋했던 이정재의 데뷔 초. 근데 좀 모자라다. 소녀들의 인기 독차지했던 꽃남 삼인방과 이들의 마음을 훔쳐간 여신 우유빛깔 우희진. 커다란 눈망울과 오똑한 코, 올리비아 핫세 뺨치는 청순 비주얼.
그대여 나의 눈을 봐요.
그리고 이 드라마를 레전드의 반열로 올려놓은 주제가 그대와 함께.
수 있도록
이십 년이 지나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오에스티로 부활. 이 노래 부르는 남정네들 비주얼은 여전히 에이뿔. 듣는 순간 입가에서 계속 맴도는 OST 그대와 함께가 팔 위.